최근에 이제 많이 하락이 나왔습니다. 신저가를 갱신했지만 지금 지지 받아줘야 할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제 반등 나올 때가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, 지금 제대로 반등 안 나온 코인 중에 엑시인피니티 잡아놓고 있으면 크게 다시 한번 상승 나올 수 있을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많이 물려 계신다라고 연락을 받았는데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 한참 메타버스 코인, 피투이 코인들이 많이 올랐었지만 지금 사 년 넘게 많이 빠지고 있어요. 뭐 중간중간 계속 반등이 나왔지만 그래도 많이 빠졌습니다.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담아놓고 있으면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가능성 있으니까 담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? 한번 반등 나왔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사가지고 개수를 모아가야 최대한 빨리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일단 중요한 구간들이 이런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, 저기까지만 가게 되더라도 오십 퍼센트 상승 정도 먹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, 그 다음 여기 넘어가면 이동평균선 백이십일선 부근 팔십 퍼센트, 그리고 다음 중요한 구간 여기 검은색 추세선 보이시죠? 여기까지가 한 백삼십 퍼센트, 그리고 여기를 찍고 내려오는지 뚫고 올라가든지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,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한 육천 원 밑으로까지 한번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거든요. 한 삼백 퍼센트, 네 배 폭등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모든 타점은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항상 코인들은 지그재그로 움직이니까 모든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